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비참한 그리스도인. 이 두 단어는 본질적으로 양립할 수 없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마치 뜨거운 얼음이나 밝은 어둠이라는 말처럼 논리적으로 성립될 수 없는 모순어법, oxymoron입니다. 어떻게 하늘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가 비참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죄사함의 확신을 가진 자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자가 우울할 수 있습니까? 이론적으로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무엇입니까? 현실적으로 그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중에도 겉으로는 평온한 척 앉아 계시지만 속으로는 타들어가고 메말라버린 영혼을 부여잡고 신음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리스도인이 우울하다는 것 자체가 그가 가짜라는 증거 아닙니까? 진정으로 회심했다면 날마다 기쁨이 넘쳐야 하는 것 아닙니까? 천만에요. 그렇게 단순하게 말하는 것은 성경을 모르는 것이요, 인간의 영혼을 모르는 것입니다. 성경을 펴보십시오. 시편 기자의 탄식을 들어보십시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가장 위대한 사도였던 바울조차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라고 고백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도 깊은 영적 침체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 전체를 통해 이 사실을 숨기지 않고 정직하게 드러내셨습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는 쉴 새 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땅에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마귀가 가장 즐겨 사용하는 무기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여러분의 우울한 얼굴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얼굴을 읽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가졌다고 하는 우리가 세상 사람보다 더 근심에 눌려 있고 더 예민하고 더 비참해 보인다면 그들이 우리에게서 무엇을 발견하겠습니까? 저 사람들을 봐. 예수 믿는 게 저런 거라면 나는 사양하겠어. 우리의 비참함은 단순히 개인의 불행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명예를 더럽히는 죄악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기질의 문제, 과거의 죄, 미래의 두려움 등이 어떻게 우리를 침체에 빠뜨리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다루어야 할 주제는 이 모든 것의 기저에 깔려있는 가장 근본적이고 가장 까다롭고 가장 우리를 괴롭히는 문제입니다. 그것은 바로 감정, feelings의 문제입니다. 영적 진단, 감정이라는 이름의 폭군. 오늘날 수많은 영혼들이 이 감정이라는 폭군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목회실에서 만난 수많은 성도들의 고민은 결국 하나로 귀결됩니다. 목사님, 저는 아무것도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목사님, 예전에는 기도가 뜨거웠는데 지금은 냉랭합니다. 제가 구원받지 못한 것 아닐까요? 어제는 천국에 있는 것 같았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 지옥 같습니다. 자, 의사가 환부를 진단하듯 이 상태를 철저하게 해부해 봅시다. 도대체 왜 우리는 감정에 이토록 휘둘리는 것입니까? 첫째, 우리는 감정의 본질, nature of feelings를 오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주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감정을 창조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당장 슬퍼해 보십시오. 당장 눈물을 흘려 보십시오. 할 수 있습니까? 억지로 쥐어짜낼 수는 있겠지만 그것은 연기지 감정이 아닙니다. 반대로 지금 당장 기뻐서 펄쩍 뛰어보십시오. 억지로 웃을 수는 있겠지만 마음속 깊은 곳의 희열을 만들어낼 수는 없습니다. 감정은 내 의지, will의 통제권 밖에 있는 영역입니다. 내가 명령한다고 해서 감정이 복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치 내가 버튼만 누르면 기쁨이 솟아나야 하는 것처럼 착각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나오지 않으면 자신을 정죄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구조를 무시한 율법주의적 폭력입니다. 둘째, 감정은 우리 존재 중 가장 가변적, variable인 요소입니다. 우리의 감정은 너무나 많은 요인에 의해 좌우됩니다. 여러분의 신체적 상태를 보십시오. 소화불량에 걸리거나 간 liver이 안 좋아 황달이 오면 세상이 노랗게 보입니다. 몸이 피곤하면 영적인 기쁨도 사라집니다. 위대한 설교자 스퍼전도 날씨가 흐리면 우울해졌습니다. 이것은 죄가 아닙니다. 우리가 육체를 입은 연약한 피조물이라는 증거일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아침에 일어나서 몸이 좀 찌뿌둥하고 기분이 가라앉으면 대뜸 이렇게 해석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나 봐. 아닙니다. 하나님이 떠나신 게 아니라 여러분의 간이 피곤한 것입니다. 왜 생물학적인 문제를 신학적인 문제로 비약합니까? 이것은 마귀가 파놓은 함정입니다. 셋째, 가장 치명적인 오류는 감정을 믿음의 자리에 올려놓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현대 교회의 가장 큰 비극입니다. 사람들은 진리, truth를 구하지 않고 체험, experience를 구합니다. 그들은 설교를 들을 때도 이 말씀이 옳은가를 묻지 않고 이 말씀이 나를 울리는가, 나를 짜릿하게 하는가를 묻습니다. 감정을 신앙의 척도, 바로미터로 삼는 순간 여러분은 지옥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감정은 바다 물결처럼 쉴 새 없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감정이 좋을 때는 할렐루야, 나는 구원받았어 하다가 감정이 식으면 나는 버림받았어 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구원이 여러분의 기분, 무드에 달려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여러분의 아침 컨디션에 따라 흔들리는 것입니까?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2. 불가항력적인 논리, 영혼의 질서 회복. 자, 진단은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혼란스러운 상태를 바로잡을 불가항력적인 논리, irresistible logic가 필요합니다. 성경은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기능해야 하는지 아주 명확한 질서를 보여줍니다. 영혼의 올바른 질서. 1. 지성, intellect. 진리를 이해하고 받아들임. 2. 의지, will. 이해한 진리에 반응하여 결단함. 3. 감정, emotion. 진리와 결단에 따라 뒤따라오는 결과. 이것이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입니다. 로마서 6장 17절을 보십시오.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먼저 교훈의 본진리 있습니다. 그것을 지성으로 깨닫습니다. 그리고 의지적으로 순종합니다. 그때 감격과 기쁨이 따라옵니다. 기차를 생각해 보십시오. 맨 앞에는 진리, truth라는 기관차가 있습니다. 그 뒤에는 의지, will와 감정, emotion이라는 객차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관차 진리가 달리면 객차 감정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객차 감정을 맨 앞으로 가져와서 기관차를 끌라고 하고 있습니다. 감정이 뜨거워져야 진리를 믿겠다고 합니다. 그러니 기차가 움직입니까? 탈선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34편 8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Taste and see that the Lord is good. 순서를 주목하십시오. 맛보아 taste가 먼저고 알지어다 see, feel가 나중입니다. 맛보지도 않고 어떻게 맛을 느낍니까? 먹어야 진리를 섭취해야 맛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성경을 펴지도 않고 진리를 묵상하지도 않고 골방에 앉아 멍하니 천장만 바라보며 왜 나는 맛이 안 느껴지지? 왜 기쁨이 없지? 라고 단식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직무유기입니다. 불을 피우지도 않고 방이 따뜻해지기를 기다리는 어리석음입니다. 행복, happiness과 기쁨, joy를 구별하십시오. 세상은 행복을 추구합니다. happy라는 단어는 happen, 일어나는 일에서 왔습니다. 즉, 좋은 일이 일어나야 happen, 행복, happy 합니다. 환경에 종속된 감정입니다. 그러나 성경에 말하는 기쁨, joy는 다릅니다. 고린도 후서 4장의 바울을 보십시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바울의 상황은 비참했습니다. 감정적으로 행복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육체적으로 고통스러웠고 심리적으로 압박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기뻐하고 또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의 기쁨은 환경이나 감정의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는 주님 안 in the Lord에 뿌리를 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행복하길 원하십니까? 아니면 거룩하기를 원하십니까? 현대 교인들은 행복을 쫓아다닙니다. 그러나 행복을 쫓는 자는 결코 행복을 잡지 못합니다. 행복은 신기루와 같아서 잡으려 하면 도망갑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행복할 것이니. 순서를 보십시오. 행복을 추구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Righteousness를 추구하라. 거룩함을 추구하라. 하나님을 추구하라. 그리하면 행복은 그림자처럼 너를 따라올 것이다. 이것이 영적인 법칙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의에는 관심이 없고 행복한 기분만 달라고 떼를 씁니다. 그러니 영혼이 메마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3. 성령의 처방 안수할 때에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라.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감정의 늪에서, 이 무력감에서 어떻게 빠져나올 수 있습니까? 바울은 디모데에게 아주 강력하고도 실제적인 명령을 내립니다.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라. Stir up the gift of God. 여기서 다시 불일 듯하게 하라는 헬라어 단어 아나조퓨레인은 매우 생생한 이미지입니다. 이것은 꺼져가는 숯불을 뒤적거려 다시 타오르게 하다, 풀무질을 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째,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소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아마도 구석에 앉아 자신의 우울한 감정을 묵상하며 하나님이 하늘에서 번개처럼 기쁨을 떨어뜨려 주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디모데야, 일어나라. 수석거려라. 불을 지펴라. 감정은 기다리는 자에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하는 자에게 따라오는 것입니다. 목사님, 기도할 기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도해야 합니다. 기분이 들 때까지 기다리면 여러분은 평생 기도하지 못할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로 몸을 끌고 가서 입을 열어 하나님을 부르는 그 행위, act가 먼저입니다. 마른 장작에 불을 붙이듯 의지적으로 시작하십시오. 둘째, 자아, self에게 설교하십시오. 제가 이 시리즈에서 수없이 강조한 말입니다. 여러분의 가장 큰 문제는 자아와 대화하는 것, listening to yourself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자아가 여러분에게 말을 겁니다. 아, 피곤해. 오늘은 기분이 엉망이야. 내 인생은 왜 이럴까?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나 봐. 여러분은 그 멍청하고 패배적인 헛소리를 듣고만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에 동의해버립니다. 그래서 우울해지는 것입니다. 태도를 바꾸십시오. 자아의 소리를 듣지 말고 자아에게 말을 거십시오.
Speak to yourself. 자아에게 설교하십시오. 시편 42편의 기자를 보십시오. 그는 자신의 우울한 자아를 꾸짖습니다. 내 영혼아 자아야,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이것이 은사를 불일 듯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감정이 나는 비참해 라고 말할 때 여러분은 성경을 펴서 자아의 면전에 대고 선포해야 합니다. 아니, 너는 비참하지 않아. 너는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바 된 하나님의 자녀야. 너의 죄는 용서받았어. 하나님은 너를 영원한 사랑으로 살아나셔. 감정아, 닥쳐라. 나는 너를 믿지 않는다. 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 이렇게 자신을 흔들어 깨워야 합니다. 감정의 멱살을 잡고 진리의 법정으로 끌고 가야 합니다. 이것이 영적인 싸움입니다. 셋째, 그리스도 자신을 직접 대면하십시오. 이 모든 노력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단순히 기분이 좋아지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은사를 불일 듯하게 해야 하는 이유는 그것을 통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함입니다. 우울한 그리스도인들이여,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찾고 있습니까? 잃어버린 기쁨을 찾고 있습니까? 떨어진 열정을 찾고 있습니까? 방향이 틀렸습니다. 기쁨을 찾지 마십시오. 예수를 찾으십시오. 어린아이가 길을 잃고 울고 있을 때 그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사탕이나 장난감이 아닙니다. 엄마의 얼굴입니다. 엄마를 보면 울음은 그칩니다. 엄마 품에 안기면 평안이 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메마른 이유는 여러분이 체험을 우상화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보다 예수님이 주시는 짜릿한 느낌을 더 사랑했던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빈손으로 벌거벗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십시오. 주님, 저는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저는 아무 느낌도 없습니다. 그러나 상관없습니다. 저는 기쁨을 원하기보다 주님을 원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기 원합니다. 진젠돌프 백작이 말했던 것처럼 나에게는 하나의 열정밖에 없다. 그것은 바로 그분, 오직 그분뿐이다. I have one passion. It is He, He only. 여러분의 시선이 여러분의 내면 감정에서 떠나 영광스러운 주님의 얼굴 진리에 고정될 때 여러분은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기쁨이, 행복이, 평안이 이미 여러분 곁에 와서 넘실거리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대결론, 꺼지지 않는 불꽃으로 타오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감정은 좋은 하인이지만 끔찍한 주인입니다. 감정이 여러분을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감정의 노예가 아니라 성령의 전입니다. 더 이상 거울을 들여다보며 자신의 영적 맥박을 체크하는 병적인 자기 성찰을 멈추십시오. 내가 지금 느끼나 안 느끼나를 따지는 것은 마귀가 주는 수면제입니다. 거울을 깨뜨리십시오. 그리고 창문을 여십시오. 저 바깥에 계신 십자가에 달리사 물과 피를 다 쏟으신 그리고 부활하사 영광 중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분이 여러분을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 생각하십시오. 그분의 사랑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를 묵상하십시오. 지성을 사용하여 진리를 붙드십시오. 의지를 사용하여 게으른 자아를 채찍질하십시오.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라. 여러분이 이 명령에 순종하여 움직이기 시작할 때 성령께서 여러분의 미약한 풀무질 위에 기름을 부으실 것입니다. 그리하여 꺼져가던 여러분의 심령이 다시금 거룩한 불꽃으로 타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 불꽃은 환경에 따라 꺼지는 촛불이 아니라 폭풍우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성령의 횃불이 될 것입니다. 비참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오명을 벗어버리십시오. 일어나십시오. 불을 지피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이것이 우리가 살 길이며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우리는 어리석어서 날마다 변하는 감정의 파도에 휩쓸려 주님의 신실하심을 의심했습니다. 진리보다 기분을 앞세웠던 우리의 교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의 눈을 들어 감정을 초월하여 영원히 변치 않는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우리 안에 주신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바람을 불어넣어 주사 우리의 차가운 가슴이 그리스도를 향한 뜨거운 사랑으로 다시 타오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